안녕하세요. 전주 중고자동차 전문딜러 젠틀맨 나정열입니다. 오늘 제가 안내해드릴 차량은 이천구 년 십일월 등록한 프라이드 신형 점 사 해치백 모델입니다. 자, 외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제가 가져올 때 세판 작업해야 돼가지고 지금 세판 작업하고, 어, 광택 내왔습니다. 어떻습니까? 자, 겉하고 타이어도 다 양호한데 휠이 알루미늄 휠이 아니고 스틸 휠이라 좀 부족한데 타시는 데는 뭐 영향 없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외관 훌륭하죠? 지금부터 실내 보여드릴 텐데요. 음, 이렇게. 예. 자, 지금부터 실내 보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실내 안내해 드릴 텐데요. 음, 시트 상태 레저 시트로 돼 있어서, 어, 정말 깨끗하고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음, 이거 보시면 썬팅 전차주가 사가지고 썬팅이랑 다시 했다고 그러네요. 시동을 걸으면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인데요. 타이밍 벨, 타이밍 벨트는 십만 킬로미터 정도대 교환됐다고 합니다. 음, 핸들 리모컨, 음, 설치되어 있고 에어백 있습니다. 운전석 에어백. 음, 내비도 전차주가 한 이 년 전에 다시 한 거라, 예, 상태 좋습니다. 음, 씨디 플레이어, 에어컨, 음, 히터 되어 있고, 어, 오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예, 후방 카메라 들어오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음, 경차는 좀 작고, 아, 준중형은 좀 부담되는 분들에게 딱 사이즈 좋은 사이즈입니다. 예, 뒷좌석도 레저 시트로 깨끗하고 깔끔하게, 예, 되어 있습니다. 네, 전방 대시보드 상태 좋고요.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유럽풍의 해치백 스타일이다 보니까 오도어로, 음, 이렇게 돼 있어서, 예, 트렁크 상태 안에도, 네, 깨끗하게 지금 돼 있습니다.
다이렉트 자동차 보험 전화 가입은 일육공공 오공공팔.
예, 급 가속 시 미션 슬립이나 충격 없이 잘 변속됩니다. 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슬립이나 충격 없죠? 네, 브레이크 밟을 때, 네, 떨림이나, 네, 쏠림 없이, 예, 부드럽게 잘 쓰네요. 프라이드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나 중고자동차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나 제 전화번호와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닥터피엘.
전주 중고자동차 전문딜러 젠틀맨 나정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